2025년 3월 19일 비나테 파동 카운팅 업데이트 시작하겠습니다. 테슬라 말씀드리겠습니다. 보통 파동의 끝자락이 오면 두 가지로 움직입니다. 첫 번째는 계속 고점을 높여가지만 점점 이 폭이 작아지는 거죠. 피보나치가 점점 줄어드는 수렴형, 그러니까 1연장 터미널 모양처럼 생긴 파동으로 진행되는 게 첫 번째. 두 번째는 플랫으로 끝내고 여기가 터미널이 나오고 그 다음에 내려와다가 찰랑거리다가 떨어지는 경우, 이게 두 번째가 되겠습니다. 자, 이게 두 번째 경우인데 이게 항상 헷갈려요. 어떤 게 맞는 건지, 이번에는 어떤 경우인지. 그래서 플랫이 나와주면 제가 고맙다고 얘기를 드리고 있는 이유가 깔끔하거든요, 플랫은. 그리고 찰랑거립니다. 찰랑거린다는 얘기는 밀물과 썰물을 보면 보통 물때가 바뀔 때, 물이 썰물 했다가 밀물이 시작될 때 우리 눈에 보이진 않지만 저 바다 끝에서 찰랑거리다가 다시 물이 차 올라오기 시작하거든요. 근데 우리 눈에 보이는 거는 밀물 때밖에 몰라요. 밀물이 들어왔다가 썰물이 시작될 때 보면은 물이 찰랑거립니다. 들어오는 물, 나가는 물 합쳐져 가지고 찰랑거려요. 그런 찰랑거림이 있는데 그 찰랑거림이 이렇게 있느냐, 점점 들어오면서 찰랑거리느냐, 아니면 들어왔다가 나가기 전에 찰랑거리느냐, 그 차이가 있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플랫으로 끝났는데 이건 줄 알고 있다가 못 사고 또는 못 팔고 그냥 내려가는 것만 구경하는 경우, 또는 플랫인 줄 알았는데 계속 찰랑거리면서 치고 들어오니까 이게 아닌가 보다 하고 여기서 포지션을 바꿨더니 다시 치고 내려가는 경우, 이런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항상 그거를 체크를 해야 되는데 그 체크하는 거는 제가 확인한 걸로는 한 가지 방법밖에 없어요. 그게 뭐냐? 터미널입니다. 터미널이 뜨면 여기서 터미널이 떴다, 이것만 확인이 되면 얘는 플랫인 거죠. 그런데 얘가 플랫인데 플랫이면 플랫 마감하고 끝에서 지금 찰랑거리는 거잖아요. 저점 갱신 안 하고 찰랑거리는 거죠. 그런데 여기서 계속 이 삼각형이 터미널을 이렇게 찰랑거리면서 내려갈 수도 있거든요. 그런데 고맙게도 여기서 터미널을 또 만들어줬다고 그랬잖아요. 이거는 굉장히 고마운 케이스입니다. 플랫 안에 오파 마감에 또 플랫으로 만들어주는 경우는 굉장히 고마운 경우죠. 이런 경우는 흔한 경우가 아닙니다. 그래서 이 찰랑거림이 잘 느낌이 오지 않는 경우에 거의 대부분이, 왜냐면 썰물 때는 눈에 안 보이잖아요. 밀물만 봤는데 이게 내려갈 때 보면 잘 못 느끼거든요. 그래서 그 노자 할아버지가 얘기한 반자도지동을 해보시라고 제가 펀더멘탈 영상에서는 한번 말씀을 드렸는데 반대로 보시는 거예요. 이렇게. 자, 이렇게 invert에서 뒤집어서 보시면 여기 파동이 ABC로 마감된 게 보입니다. 요 안에서 또 ABC로 마감되고 여기는 고점 돌파에 실패를 하고 내려오는 터미널이 잡힌 게 보이죠. 그래서 간혹 가다가 바닥에서 포지션을 들어가야 될 때 무서워서 못 들어가겠다 그러면 한 번씩 뒤집어 보세요. 뒤집어 보면 많은 분들이 아마 하고 계실 겁니다. 뒤집어 보면 보입니다. 이게 아, 고점이구나. 반대로 보면 저점인 거죠. 그런데 아까 얘기 드렸듯이 이렇게 움직일 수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거는 터미널이 나오지 않으면 어디서 멈추는지 모른다니까요.
점점 파동이 작아지는 건 알겠는데 잘 모르겠는 거죠. 그런데 그게 아니라 이것처럼 터미널이 나와서 ABC를 만들어주면 파동이 깔끔하게 마무리가 됩니다. 그래서 이 파동은 여기서 고점을 찍고 내려오는 ABC로 내려오는 파동으로 볼 수가 있는 거죠. 뒤집어서 보면. 근데 저는 뭐 자주 하지는 않습니다. 근데 이해가 잘 되지 않을 때 고점이다 싶을 때는 보면 티가 나니까 그렇게 보시면 된다. 그 얘기를 드리고 있죠. 자, 그러면 어제 얘기 드렸던 대로 이 파동은 여기서 이제 마감을 했고요. 이 파동은 D파, 델타로 내려온 파동으로 정리를 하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여기 이제 5파가 나오는 거죠. 터미널 나와서 진행을 하고 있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이 파동 진행이 터미널이 아니고 ABC로 진행되는 거죠. 여기 삼각형 A, B, C, WXY로 C, D하고 E, ABC로 E 여기까지가 이제 A파. 근데 여기까지는 삼각형인 거죠. 삼각형 W, X, Y, A, B, C, X, Z, A, B, C. 그래서 여기까지가 A파. 그 다음에 ABC로 W, X, Y 삼각형 A, B, C, D, E 해서 여기까지가 B파. 그리고 C파가 올라가는 겁니다. 그러면 큰 그림으로 봤을 때 여기 ABC 올라가는 거잖아요. 이렇게. 그러면 ABC 고점 찍으면 이 파동이 완성이 됩니까? 안 되죠. ABC 고점 찍어도 이 파동은 완성이 안 됩니다. 연장 플랫인데 연장 플랫으로 쭉 올렸다고 해서 여기 고점 넘겨도 완성이 안 돼요. 이 고점 넘기는 거는 당연한 건데 이 고점을 넘겨도 이 파동은 마감된 파동이 아니거든요. 그러면 그 뒤에 파동이 삼각형으로 진행해야 되잖아요. 그러면 여기까지가 A, 되돌림 크게 오겠죠. 터미널이니까 B, C, D, E로 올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면 단기적으로 거래하시는 분들은 여기서 터미널 고점 넘겼을 때 넘기고 나서 터미널이 완성이 되면 그때 단기 차익을 가져갈 수도 있고 장기적으로 가시는 분들은 그냥 갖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일단 이 파동이 지금 1, 2, 3, 4, 5가 됐는지 안 됐는지 일단은 모르겠어요. 되었을 수도 있거든요. 여기도 연장 플랫 보이도 될 게 하나도 없어요. 여기도 ABC 되거든요. 이렇게 뭐 WXY도 상관없어요. 1파 만드는데 아무 문제는 없거든요. 제가 알고 있기로 아무 문제가 없어요. 첫 파동이 삼각형인 경우에도 문제가 없었는데 이거는 삼각형도 아니고 ABC, ABC 또는 WXY로 ABC로 해도 문제가 없기 때문에 터미널도 됩니다. 그러면 터미널이 지금 이 터미널 하나, 이 터미널 하나 연장을 하고 있는 거죠. 또 여기 있는 파동이 ABC로 올렸다가 또 내렸다가 또 터미널 만들고 올라가면 그건 그때 가서 또 고민해야 됩니다. 지금 왜 자꾸 터미널을 만들고 있다고 생각을 하느냐 하면 아주 큰 오연장 터미널이 시작이 되었고 그 터미널이 만불까지 상승을 해야 되지 않습니까? 만불까지 상승하려면 터미널을 도대체 몇 개를 만들까? 이 큰 터미널을 몇 개를 만들까 하는 생각이 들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그러면 이 터미널이 계속 연장하면서 터미널 만들고 그게 삼각형 A파가 되고 또는 ABC 지그재그가 나오고 해서 파동이 뻗어나갈 수 있는 지금 기본 작업을 하고 있는 거죠. 또 여기도 지금 ABC로 진행은 했지만 1, 2, 3, 4를 만들고 또 이 파동이 세 번째 터미널을 만든 거가 될 수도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부터 고민하셔야 됩니다. 이 터미널 완성되고 나서 어떡할 건지. 중간에 만약에 터미널 만들어주면 고민 없죠. 5연장 터미널 만들어주면 고민할 필요가 없어요. 그런데 계속 이어가면 어떻게 할 건지 고민을 하셔야 됩니다. 지금부터 고민해도 그때 가면 또 어떻게 될지 망설이게 돼 있습니다. 이 생각은 하다 보면 aging이 됩니다. 그래서 차츰차츰 정리가 됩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생각하고 궁리하고 해야 나중에 어떻게 할 건지 그 상황이 왔을 때 결정을 하실 수 있습니다. 고려할 때 세금 문제도 같이 고려해야 되거든요. 세금 꽤 많습니다. 올라갔다가 팔고 내려와서 다시 사고 했는데 나중에 알고 세금 주고 나니까 그 하나 마나 똑같더라 이런 경우가 되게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세금 문제도 같이 고려해서 얼마 이상 넘어가면 사고 팔고 안 할래 뭐 그런 기준을 각자 가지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나스닥 말씀드리겠습니다. 나스닥 아직 이 5파 안 건드렸습니다. 안 건드렸기 때문에 안에서 움직일 수 있는 여지가 남아 있습니다. 현재는 이 파동이 B파동인 걸로 보고 있습니다. 이 파동이 B파동이 아니고 델타일 가능성이 없냐? 있죠. 당연히 있습니다. 당연히 있는데 그거는 모릅니다. 이게 파동이 중간 파동이 너무 많아가지고 어디서 A고 어디서 C인지 그거를 알기는 참 힘듭니다. 여기까지가 A로 보고 현재는 A, B, C, D, E로 봤거든요. 그래서 여기까지가 A파로 본 겁니다. 그리고 이걸 B파로 봤는데 터미널로 내려온 거죠. 터미널로 내려오는 경우가 B파인 경우가 가끔, 아주 가끔 있습니다. 하지만 거의 대부분이 D파, 델타이기 때문에 이게 델타일 가능성을 무시할 수 없는 거죠. 그 결정적인 차이는 여기서 만들어냈습니다. 여기서 WXY로 봤기 때문에 여기를 C로 바꾸고 여기가 WXY가 아니고 이게 연장선이다. 여기 있는 이 파가. 그래서 삼각형이다 그러면 여기까지가 A가 됩니다. 그래서 삼각형이 만들어 놓은 이 미로 같은 파동은 지나봐야 알지 미리 알 수는 없어요. 여기가 델타일 가능성에 대해서 배제를 한다 그러면 안 됩니다. 델타일 가능성도 있습니다. 어떻게 바뀔지 모르기 때문에 일단은 두 가지 가능성 놓고 리스크에 대비를 하셔야 됩니다. 어찌되었건 얘가 깨지면 이 파동은 깨지는 겁니다. 올라가다가 내려와서 얘를 건드린다 그러면 파동은 이제 끝나는 겁니다. 끝난다는 게 한동안 내려갑니다. 지금까지 왔던 삼각형의 되돌림이 쭉쭉 다 나옵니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되돌림의 0.5는 아마 올 겁니다. 꽤 많아요, 그게. 0.5면 15,000이잖아요. 너무 많죠. 왜냐하면 15,000 정도 내려온다고 보는 게 지금 현재 이게 A파로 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B파 내려올 거거든요. 자, 일단 그거는 그렇게 보고 너무 먼 얘기니까 그 파동은 나중에 진행된다고 보고요. 일단은 지금 당장 진행되고 있는 거 되돌림을 한 것 같아서 여기서 나스닥도 고맙게도 여기 터미널을 만들어 줬다 그랬잖아요. 여기서부터 A, B, C 만들어서 바닥을 찍은 것 같고 저점을 낮추지 않고 플랫이었으니까 플랫은 저점을 낮추지 않고 찰랑거림이 나온다 그랬잖아요. 물때가 만날 때 찰랑거림이 요만큼 나왔습니다. 그리고 이 파동이 D파인 것 같은데 너무 가팔라서 이걸로 끝낼래나 싶었는데 제가 이제 어제 영상 올리고 나서 제가 찾아본다고 얘기 드렸잖아요. 참 치사하게 내렸어요, 파동을. 이 델타잖아요. 이게 내린 게. 델타면 max로 가져갈 수 있는 게 W, X, Y, X, Z 이거지 않습니까? 여기 A, B, C, W, X, Y, X, A, B, C부터 시작합니다. A, B, C, D, E 다시 A, B, C, D, E, A, B, C. 여기 터미널 만들었어요. 터미널이 아니고 이게 다른 거였나? 네, 이게 터미널이 아니고 normal impulse였습니다. 제가 보면서 기도 안 차더라고요. 여기에 ABC를 만들었어요. Normal impulse 여기까지. 그리고 안 끝냈어, E파를. 얘기 드렸잖아요. Max로 뻗을 수 있는 게 E파에서 WXYXZ라고. 그럼 여기가 지금 아까 E파였지 않습니까? 여기까지 A, B, C, D, E라 그랬잖아요. 그럼 E파인데 E파에 여기까지가 A, B, C, D, E. 이런 치사한 마감을 할 줄은 설마 그랬는데 이걸로 E파를 끝내고 A, B, C, D, E로 E파를 끝내고 그냥 올렸습니다. 파동은 항상 치사합니다. 그래서 그 치사함을 그나마 우리가 찾아낼 수 있는 방법은 터미널이에요. 터미널 안에 터미널, 연장 터미널. 이 터미널 외에는 방법이 없습니다. 그래서 정말 더럽고 치사하지만 1초분까지 열어서 하고 있는 거고, 그거를 이해를 못하는 분들은 뭐 더 얘기를 할 필요가 없고, 그거를 이해를 하시는 분들은 1초분까지 찾는 번거로움을, 그 수고로움을 마다하지 않는 거죠. 현재까지는 그것보다 더 정확한 건 없으니까. 그래서 현재 나스닥도 내려오는 파동의 찰랑거림은 저점을 낮춰가는 찰랑거림이 아니고 여기 ABC flat으로 마친 찰랑거림이다. 그리고 여기서의 찰랑거림이 있고 앞으로 더 뭘 만들지는 모르겠어요. 만들 수도 있는데 그거는 이제 만들어줘 봐야 아는 거니까. 일단 1, 2, 3, 4, 5는 안 만들었어요. 여기 3파가 더 짧더라고요, 제가 계산해 보니까. 그리고 앞에 여기 삼각형으로 올라갔기 때문에 터미널은 아니고, 여기 나스닥 보시면 여기가 A파는 아니죠. 안 만났잖아요. 그러니까 A, B, C, D 그리고 E를 올린 거죠. 여기까지 E를 올린 거죠. 그래서 A, B, C, D, A, B, C, D, A, B, C, D로 봐도 되고요. 그렇게 보는 이유는 현재 제가 가지고 있는 assumption 중에 WXY는 E파가 되지 않을 것 같다는 그런 assumption을 가지고 있는데, 그래서 여기를 E로 다 안 보고 A, B, C, D, A, B, C, D, 여기도 삼각형이니까 A, B, C, D로 보는 거예요. 여기까지 D 되는 건 똑같아요. 여기 W, X, Y, X, Z, A, B, C, D, E 또 A, B, C, D, E 아까 보여드렸죠. 거기까지는 똑같은데 여기까지 D파인 거는 똑같은데 전에 파동 counting 할 때는 A, B, C, D, E 여기까지가 E파고 여기까지 그래서 A파 연장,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W, X, Y로 C, 그러니까 A, B, C, D 이렇게 봤거든요. 그런데 지금은 가지고 있는 assumption이 그건 아닌 것 같다. A, B, C, D, A, B, C, D, E 다시 A, B, C, D 해서 D로 counting을 하고 있습니다. 그 펀더멘탈 보셨던 분들, 공부방에서 지금 맥락을 같이 하고 계신 분들은 아마 이해를 하실 텐데, 펀더멘탈 제가 1편에서 삼각형하고 flat하고 아주 가까운 사이다 하고 얘기 드렸던 게 이런 이유 때문입니다.
여기 지금 마감을 할 때 아까 제일 처음에 말씀드렸던 거 있잖아요. 플랫이냐 삼각형이냐. 마감할 때 여기 터미널로 마감이 되면 얘가 플랫이 되는데 그러면 여기서 마치고 찰랑거림은 그 뒤에 고점을 올리지 않고 찰랑거림이 나오는 거고, 이게 계속 진행이 되면 찰랑거림이 점점 고점을 높여가면서 찰랑거리게 된다. 하지만 근본적으로 그 내용의 맥락은 삼각형과 플랫은 아주 유사하다. 그리고 지그재그와 임펄스가 아주 유사하다. 그렇게 얘기를 드렸잖아요. 같은 맥락입니다. 같은 맥락에서 이해를 하시면 되고요. 그래서 여기 있는 찰랑거림, 여기 있는 이 파동의 찰랑거림은 플랫 다음에 나오는 찰랑거림으로 그냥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파동 카운팅은 조금 지금 다르게 하고 있는데 그 이유도 제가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 자, 다음은 비트코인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여기 올라가는 이 정도 올라가면 중간에 터미널이 없을 리가 없죠. 3인획이면 필요 아사라고 반드시 터미널이 있을 거다. 지금 하나 찾고 나서 더 찾진 않았어요. 더 있을 것 같은데 아직 못 찾았습니다. 이 정도 올라가면 중간에 하나 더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올라가고 있는 거는 A, A, B, C, D, E, E는 A, B, C 그렇게 올리고 있는 것 같아요. E파 연장. 자, 그러면 제가 어제 얘기 드렸던 이 파동, 이 5파는 이제 마감이 된 거죠. 자동문이 닫혔죠. 자동문 닫힐 때까지 기다린다 그랬잖아요. 그러면서 제가 와, 여기서 마감된 것 같은데 얘기를 못 하겠는 거죠. 자신이 없어. 확인을 못 하는 거죠. 여기서 마감이 되었으려면 틀림없이 터미널이 나와서 선을 진하게 그어줬을 텐데 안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정말 힘들게 힘들게 찾아봤는데 이렇게 터미널이 나와주면 결정을 내리기가 쉬워요. 삼각형이라도 딱 그냥 보이잖아요. A, B, C, D, E 여기까지가 A파 연장 A, B, C. 이게 지금 터미널이야, ABC야. ABC네요. 자, 그러면 ABC, C파, D파, E파, ABC 해서 E파 마무리한 거 아닙니까? E파 연장 플랫 나오면 마무리한 거잖아요. 그런데 여기 만약에 터미널이 안 나온다. 그러면 이게 A, B, C, D, E, W, X, Y면 얘기했잖아요. 여기까지 C파예요. 그러면 올라갔다가 얘 만나고 다시 내려와야 돼. 그런데 터미널이 여기 C파의 터미널 찾는 게 그렇게 중요한 겁니다. C파의 터미널을 찾으면 얘는 C파고, 터미널을 못 찾으면 그 다음 나오는 터미널까지 해서 C파니까 이게 차이가 엄청나게 나오는 거죠. C파의 터미널 찾는 거는 정말 필사적으로 찾을 수밖에 없는데 이것도 굉장히 찾기 어려웠고 이것도 찾기 어려웠습니다. 만약에 찾으신 분들 계시면 엄청난 발전을 하신 겁니다. 저는 어저께 밤늦게 아주 힘들게 찾았습니다. 자, 그래서 이 5번 파동은 여기서 이제 마감이 됩니다. 자동으로 이제 마감이 된 거죠. 자, 그래서 이제 크게 보면 파동이 여기 A, B, C, D, E, A, B, C 그래서 W, X, Y, X, Z로 마감을 했다고 봅니다. 그 파동이 뭐냐? 델타죠. 델타. 그런데 뭐 이게 엘리어트 파동에 시비 걸려고 하는 분은 또 그런 얘기도 하세요. 아니, 그래 놓고 여기까지가 A파고 A, B, C, D, E 하고 나서 다시 올라가다가 파동이 여기까지가 W고 X고 Y 내려올 수도 있는 거 아니냐 하고 시비를 걸고 싶은 분이 계신 것 같아요. 그런데 당연히 그럴 수 있죠. 지금 삼각형으로 시작한 파동이기 때문에 여기서 W, X, Y, WXZ로 봤는데 그게 WXYX가 아니고 이게 여기까지가 A파고 다시 내려올 수 있지 않느냐? 내려올 수 있습니다. 파동이 삼각형으로 지금 진행된 파동이기 때문에 삼각형이 연장이 될 수 있죠. 당연히 그럴 수 있죠. 그래서 엘리어트 파동 믿을 게 못 된다. 아니, 그렇게 생각하시면 그렇게 판단하고 그렇게 결정하시면 됩니다. 그런데 지나고 보면 알거든요. 근데 지날 때까지는 몰라. 그럼 지나기 전에는 그렇게 될 수도 있다는 리스크를 갖고 보는 거예요. 확실하게 알려달라. 그러면 엘리어트 파동 하시면 안 돼. 확실한 거는 하시면 안 돼요. 그냥 예금보험공사에서 주는 이자 받으시면 돼요. 확실한 걸 찾으시면서 여기 비트코인이나 뭐 나스닥이나 뭐 테슬라나 이런 거 두리번거리시면 확실한 건 없으니까 그 얘기는 하지 마시고 여기 있는 파동이 그렇게 카운팅이 할 수도 있다. WX, Y, X, Z로 카운팅이 되기도 한다. 그런데 여기까지가 A가 되고 B, C, D, E 또는 W, X, Y, X, Z가 되기도 한다. 그럼 끝도 없이 이어질 수 있는 거 아니냐? 이어질 수 있다니까요. 그거는 엘리어트 파동이 아니라 엘리어트 파동 할배가 나와도 마찬가지입니다. RSI가 상승 divergence가 떴는데 계속 내려가기도 해요. 하락 divergence가 떴는데 안 내려가고 계속 올라가기도 해요. 그래서 여러 개를 봐야죠. 그렇게 리스크를 챙겨가는 과정이지 리스크 없는 거를 찾으시면 안 됩니다. 엘리어트 파동은 특히 더 그렇습니다. 자, 그래서 전체적으로 보시면 여기 ABC, A파, WXY, B파, 그 다음에 여기 C파, ABC로 C파, D파 마치고 E파를 올리고 있습니다. 여기까지 C파를 넘겼으니까 일단 E파는 진행되고 있는 걸로 봐야죠. 이제 또 올라갔다가 내려오는 게 그게 다시 또 이 D파의 연장 아니냐 뭐 그런 얘기는 이제 하시지 말고요. 그건 너무 이제 모르는 얘기니까. C파 고점을 넘겼으니까 E파는 진행하고 있다. 그래서 이 E파 올렸다가 내려오면 거기까지가 이 파동이 마감한 파동이 될 거고 A파 연장을 하겠죠. 그러면 되돌림이 좀 많겠죠. 여기 있는 파동에 대한 되돌림이 와야 되니까 좀 많이 올 수 있죠. 그러면 생각보다 많이 안 올릴 수도 있어요. 여기 E파를. 여기서 손바꿈을 조금 더 하고 올라갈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터미널 속성이 되돌림이기 때문에 되돌림은 0.5는 되돌리고 가거든요. 더군다나 그 다음 파동이 남아있는 경우에는 거의 대부분 되돌리고 갑니다. 되돌리지 않고 가는 경우에는 고점에서 short squeeze, gamma squeeze 정도가 나와줘야 되돌림 없이 가는데 그게 아니라면 거의 대부분 50%는 되돌린다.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 5번 파동, 그 다음에 여기 5번 파동, 여기 있는 이 ABC가 고점을 넘겨서 진행하는 걸로 보는데 얘가 크게 올려서 고점을 마치지 않고 현재 이게 E파로 보지 않습니까? E파로 보는데 이노마가 그걸 마치지 않고 첫 번째 파동 마치고 내려왔다가 만들고 위에서 다시 내려오면서 5연장 터미널을 만들 수도 있어요. 근데 그거는 너무 큰 파동이기 때문에 지금 뭐 예측하는 건 별 의미가 없으니까 이 파동이 첫 번째 시나리오는 위에 있는 고점 11만 불을 넘기는 게 첫 번째 시나리오인데 그러면 마무리하는 거잖아요. 근데 얘가 마무리를 할 생각이 없어. 이 연장 터미널로 이 파를 마무리할 생각이 없어. 그러면 중간에 터미널 만들고 올리면서 ABC로 큰 파동을 만들고 올릴 수도 있어요.
만약에 더 올리려면 이 상태로 올리면 짧을 거예요. 고점 넘기면 이 터미널의 되돌림이 버거울 거거든요. 그런데 만약에 얘가 A, B, C, D, E를 만든다면, 그래서 그게 5연장 터미널이 된다면 이 파동은 11만 불 고점을 때리지 않고 또 다른 파동 포메이션을 가져갈 수 있습니다. 그 점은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 비나테 파동 카운팅 업데이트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제 영상을 보시면 연장 터미널 얘기가 자주 나옵니다. 그런데 연장 터미널 개념은 글렌 닐리 책에 나오는 개념은 아니고 글렌 닐리 책에 약간의 암시만 되어 있는 개념이기 때문에 글렌 닐리 책을 보셨다고 하더라도 제 영상이 이해가 잘 안 되실 겁니다. 글렌 닐리 책에서 그 암시를 캐치하셨던 분들 정도는 제가 이제 연장 터미널 얘기를 하면 이해가 되실 텐데, 그렇지 않은 분들은 연장 터미널이 또 무슨 소린가 싶으실 겁니다. 그래서 복수의 구독자님들께서 그 글렌 닐리 책 내용도 좀 어렵고 하니 글렌 닐리 책 내용하고 연장 터미널 내용을 좀 정리를 해가지고 강의를 만들어주면 좋겠다고 요청하셔서 제가 펀더멘탈 강의를 만들었습니다. 영상을 보고 공부를 하다가 궁금한 게 있으면 추가 질문을 받는데요. 10편은 일단은 끝났습니다. 끝났는데 질문들이 있으면 질문을 받는 디스코드 방이 있으니까 펀더멘탈 공부방 회원은 디스코드 방에서 질문을 하시면 되고, 그것도 부족하면 추가 영상 만들어서 11편, 12편 추가 영상 올릴 예정입니다. 일단 공부를 시작해 보시고 또 진행하다가 부족한 부분이 있으면 다시 채워나가는 걸로 그렇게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